안녕하십니까. 매일신문 뉴스 김민정입니다. 올림픽 정식 종목 선정 절차를 앞두고 우리나라 레슬링인들이 한마음 한뜻을 모아 레슬링을 올림픽 핵심 종목으로 채택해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대한레슬링협회는 26일 대구 경상중학교 체육관에서 레슬링의 올림픽 핵심 종목 채택을 위한 결의대회를 열었습니다. 이날 행사는 레슬링 선수와 지도자 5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올림픽 종목 가운데 레슬링이 올림픽에서 퇴출될 위기에 놓였다며 레슬링을 올림픽에서 핵심 종목으로 채택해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레슬링은 올해 2월 스위스 로잔 IOC 집행위에서 하계올림픽 핵심 종목에 탈락했습니다. 한편 IOC는 이달 말 러시아 상트페테르부르크에서 차기 집행위를 열고 3개의 후보 종목을 추린 뒤 9월 부에노스아이레스 총회에서 회원국 전체의 뜻을 모아 마지막 한 개의 정식 종목을 선정할 예정입니다. 생활체육 동호인의 최대 축제인 전국생활체육대축전이 성황리에 폐막했습니다. 2013 전국생활체육대축전이 26일 막을 내렸습니다. 23일부터 26일까지 경북 안동시 및 16개 시군에 68개 경기장에서 펼쳐진 이번 대축전은 전국 110여 명의 생활체육 동호인들이 참여했습니다. 이번 축전은 정식 종목 44개, 장애인 종목 8개, 시범 종목 2개 등 모두 54개 종목에 약 2만 명의 동호인 선수단이 17개 시도의 명예를 걸고 참가해 기량을 겨뤘습니다. 미국, 호주, 중국, 일본의 동포 선수단은 특별상을 받았고 경북도는 개최시도 특별상을 받았습니다. 한편 2014년 대축전은 강원에서 열릴 예정입니다. 초등학생과 학부모를 위한 스마트맘 스마트키즈 영어 클래스가 대구 두류공원 일대에서 열렸습니다. 매일신문은 25일 대구 두류공원 문화예술회관에서 스마트맘 스마트키즈 영어 클래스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영어 숲으로 피크닉을 통해 자녀와 함께 재밌는 영어 퀴즈 프로그램과 스마트맘 특강, 스마트키즈 체험 등이 진행됐습니다. 윤선생 스마트카 체험도 함께 열렸습니다. 스마트카는 영어교육 전문기업 윤선생이 전국 어린이들을 대상으로 5월부터 6개월 동안 전국을 순회하며 자사 학습 시스템 스마트 베블리 3분 체험과 어린이 기부를 독려하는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차량입니다. 한편 스마트맘 스마트키즈 영어 클래스는 아이들의 영어 학습 결과물을 포인트로 합산해 아름다운 가게에 기부금으로 전달할 계획입니다. 우리 시대의 가족의 의미를 되새기고 소통하기 위한 가족사랑 토론이 열렸습니다.
대구시교육청은 25일 대구고등학교에서 2013 가족사랑 토론 어울마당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토론회에는 학생 250여 명과 학부모 350여 명이 참석해 입양아의 일상을 통해 본 가족의 소중함에 대해 각각 토론했습니다. 또 오늘날 가족이 안고 있는 문제와 해법을 놓고 11명이 원탁 토론을 펼쳤습니다. 한편 시교육청은 지난해부터 일선 초중고에 1,140여 개의 토론 동아리를 운영하면서 다양한 주제로 대규모 토론 행사를 열어왔습니다. 8월 31일 터키 이스탄불에서 열리는 이스탄불 경주 세계문화엑스포 2013을 앞두고 외국인 유학생들이 홍보 활동에 나섰습니다. 이스탄불 경주 세계문화엑스포 2013 해외 청년 홍보단은 26일 경주 세계문화엑스포 공원에서 발족식을 열었습니다. 해외 청년 홍보단은 한국대학에 다니는 브라질, 캄보디아, 중국, 프랑스, 독일 등 42개국 출신의 외국인 유학생 600여 명으로 구성돼 페이스북, 트위터 등 SNS를 이용해 이스탄불 경주 엑스포를 알리는 역할을 맡게 됩니다. 엑스포 조직위원회는 홍보단을 지속적으로 관리해 경주 엑스포뿐만 아니라 경북과 대한민국의 홍보 요원으로 활용할 계획입니다. 오늘은 전국적으로 많은 비가 내리면서 그동안 계속됐던 한여름 더위가 주춤하겠습니다. 여기에 강풍까지 불면서 더위도 한풀 꺾이며 시원하겠는데요. 대구 경부 낮 최고 기온은 22도로 어제보다 낮겠습니다. 이상으로 5월 27일 매일신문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